얼마 전 언론시사회를 열어서 호평을 얻은 영화 왕의 남자가 원작인 개그 어, 연극인 이와 만났습니다. 이 왕의 남자의 연출을 맡은 이준익 감독을 비롯해서 주연 배우들이 연극 이의 공연장을 찾아가 관객이 돼서 공연을 함께 즐겼는데요. 백현주 기자가 이 소식 전해드립니다.
최근 살인의 추억, 웰컴 투 동막골, 박수칠 때 떠나라 등 연극을 원작으로 영화가 만들어지거나 올드보이처럼 영화가 연극으로 제작되는 등 연극과 영화가 만나는 새로운 경향 속에서 화제의 연극 이도 영화로 옮겨졌습니다. 바로 역사의 폭군으로 남은 연산과 조선 최초의 궁중광대 이야기를 그린 왕의 남자인데요.
왕이 보고 웃으면 희롱이 아니겠소. 왕한테 보이기나 하게 해주시오.
어제는 연극 이와 영화 왕의 남자를 한자리에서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같은 작품이 이렇게도 바뀔 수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시고 두 작품 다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감동도 있고 웃음도 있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연극에서 설명되어지지 않은 디테일한 부분들이 또 영화에서 나오고 또 영화에서 설명될 수 없는 그런 감정적인 어떤 깊이들이나 이런 것들이 연극 이가 가지고 있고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놀랍고 기쁘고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연극에서 표현되지 않는 여러 가지 것들, 어, 그리고 볼거리들, 그 다음에 또 아, 연극에서는 이제 그 어, 무대상의 한계 때문에 뭐 줄타기나 이런 것들은 사실 하기 힘들거든요. 근데 영화에서는 그런 여러 가지 우리나라 전통 연희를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풍성한 영화가 될 것 같아요. 네.
먼저 왕의 남자 주연 배우들은 관객이 돼서 연극 이를 관람했는데요. 두 시간 삼십 분 동안의 열기가 뜨겁던 공연이 끝나고 영화 왕의 남자 시사가 시작되기 전 무대 위에서 왕의 남자와 이가 만나는 시간. 왕의 남자의 출연 배우들은 연극 이의 출연 배우들에게 꽃다발을 건네며 반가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비교 아닌 비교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분명 둘 다 감동은 있겠지만 어떠한 차이가 있으며 미묘한 차이가 얼마나 있을까. 그걸 이렇게 약간 분석 비슷하게 하러 오려고 어, 눈여겨봤는데 아까도 무대 인사할 때 말씀드렸지만 가슴속에 그 찡한 울림은 똑같다라는, 영화든 무대든 연극이든 그 매체가 다르기 때문에 분명히 느낌을, 느낌은 다를 수 있잖아요.
색다른 이벤트를 오늘 어, 접하게 돼서 어, 상당히 새로웠고요. 그리고 연극을 사실 어, 부끄럽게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경쟁작으로 생각했던 저희 원작을 아, 너무 제가 함부로 어, 생각한 것 같아서 대단히 죄송스럽고요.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역시 듣던 명성대로 너무나 훌륭한 작품이었고요.
연극은 원래 캐스팅 전부터 접했었고요. 상당히 좋은 작품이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분이 좋았던 거는 저희 어쨌든 원작 소재로 만들어진 영화고, 그래서 아버지 같은 연극이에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벤트를 하면서 공연 또 관람할 수 있는 어, 계기가 돼서 너무 기뻤고요. 어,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예.
서로 표현 방식이 다른 장르지만 하나의 주제를 놓고 관객들을 만나는 연극 이와 영화 왕의 남자. 두 장르의 만남으로 주목받고 있는 연극 이는 내년 일월 칠일 앵콜 공연으로, 영화 왕의 남자는 오는 이십구일 개봉하면서 관객들과 만나게 될 예정입니다.
아들아, 나를 황제가 거동하는 길 옆에 황제의 행차를 보게.
와이티엔 스타 백현주입니다.